지금 보여드리는 6가지는 하버드 의대에서 말하는 지방 빼는 6가지 방법입니다. 오늘은 뱃살 빼는 방법 최대한 쉽고 유익하게 풀어내보겠습니다. 일단 이거 알고 계시죠? 뱃살은 피하지방과 내장지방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 여기 사진에서 보면 우리가 일반적인 뱃살이라고 부르는 피부에서 가장 가까운 부분이 피하지방이고요. 피하지방에서 조금 더 안쪽에 있는 부분이 내장지방입니다. 이걸 굳이 나누는 이유는 보통 다이어트를 하면 뱃살이나 허벅지 옆구리에 있는 피하지방을 빼내려고 하시는데, 피하지방은 빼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하고 체내 에너지가 떨어졌을 때 비상에너지로 사용하기 위해 축적된 것이기 때문에 놀랍게도 내장지방에 비해서는 비교적 유익한 역할을 할 수 있는데요. 반면에 내장지방이 많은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온갖 위험질환과 관련이 있어서 하버드에서는 피하지방에 대한 이야기보다 내장지방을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둘 차이는 직접 만져보면 확인하실 수 있겠지만 비교적 단시간에 이뤄진 폭식이나 달달한 음식 섭취, 음주 등으로 식습관이 무너진 경우에 내장지방형 비만에 가깝고, 오랜 기간 꾸준히 지방이 쌓여진 경우에는 피하지방형 비만에 가깝습니다. 물론 이 둘 다 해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따로 구분할 필요가 없으나 뭐 궁금하실까봐. 그럼 이제 처음 말씀드린 6가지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계속 움직여라. 유산소나 근력 운동을 하면 당연히 좋겠지만 지금 드리고 싶은 얘기는 조금 다릅니다. 우리가 식사를 하고 나면 혈당이 오르는데요. 이때 가벼운 산책을 10분이라도 해주면 밥 먹고 가만히 누워있을 때보다 비교적 혈당이 완만히 상승합니다. 때문에 식사 직후 산책도 좋고 나아가 일상에서 가벼운 활동량을 좀 늘려서 계속해서 움직이면 더욱 좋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평소에 집안일을 지속적으로 하거나 전화를 한다면 서서 전화를 하는 습관을 갖거나 하다못해 다리를 떨어서라도 몸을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제대로 먹어라. 하버드에서는 과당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설탕이나 음료수에 많이 들어있는 과당은 대부분이 간에서 처리되는데 너무 많이 섭취되면 지방합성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증가시키고 고지혈증을 유발합니다. 다들 아시죠? 혈관 안에 지방 끼는 거예요. 여기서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 술 빼나오는 이유가 나옵니다. 술도 간에서 처리하고 과당도 간에서 처리를 하니까 술로 인해 간이 손상되거나 심하면 간에 염증이 생기는 지방간이 생길 수도 있고, 이렇게 제 기능을 못하는 간은 앞서 말씀드린 지방합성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증가시킨다, 뭐 이런 겁니다. 이 상태에서 폭식을 한다? 그럼 지방합성이 어마어마하게 되는 거지. 세 번째, 담배 피지 말라. 담배 또한 피우지 말라고 하는데요. 담배 많이 피울수록 엉덩이나 허벅지보다 복부에 지방이 축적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담배 안 좋은 거야 말 안 해도 잘 아실 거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네 번째, 잠 잘 자라. 잠은 5시간에서 8시간 사이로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5시간 이하로 자거나 8시간을 초과해서 수면할 때 내장지방이 더 많이 쌓였다고 합니다. 이건 수많은 실험들이 이미 이루어졌기 때문에 제발 꼭 충분한 수면 시간을 보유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기분을 잘 다뤄라. 다른 비교군들보다 우울증세가 있는 중년 여성에서 내장지방이 더 많이 쌓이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건 중년의 여성분들 사이에서 내장지방 축적을 막는 여성 호르몬, 즉 에스트로겐이 적게 분비되는 반면에 스트레스로 인한 호르몬인 코티졸이 분비되면서 내장지방 축적이 가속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 빠른 다이어트는 잊어라. 하버드에서는 지방 흡입은 하지 말라고 합니다. 피하지방을 급하게 제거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특히 피하지방에서는 식욕을 억제하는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걸 인위적으로 잘라버리는 꼴이니까 식욕을 억제하기는 더 힘들어지고 덕분에 식사량은 계속 늘고 혈당 조절은 어려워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내장지방과 피하지방을 더 키우는 꼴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다음엔 더 좋은 내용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